좋은 아침입니다. 문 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시편 90편입니다. 모세의 기도입니다. 오늘 모세는 인간의 시간 감각을 초월해 계시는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찬양합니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시간 앞에서 인간은 잠깐 자는 것 같은 존재이며 아침에 있다가 저녁에는 소멸되는 하루살이와 같은 존재이며 평생이 순식간에 지나가는 존재이며 날아가는 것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잠깐 동안 존재하는 시간조차도 수고와 슬픔으로 보내야 하는 가련한 존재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인생을 그토록 순간적이며 가련한 존재가 되게 했을까요? 모세는 그것이 인간의 죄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모세의 이 기도를 보면 인간이 얼마나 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인가 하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고단하고 가련한 인생이 취해야 할 마땅한 삶의 자세는 어떤 것일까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모세는 간구합니다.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를 실존적으로 깨닫게 해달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깊이 깨닫고 삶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 하는 것이죠. 열차 대합실을 생각해 봅시다. 열차 대합실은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쾌적하면 쾌적한 대로 잠시 머물다가 떠나는 곳입니다. 대합실 형편에 목숨을 거는 여행객은 없는 법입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대합실과 같은 인생, 대합실과 같은 세상에 영원한 가치를 두지 않는 겁니다. 인생이 하룻밤 지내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하면 견디지 못할 일이 무엇이고 감사하지 않을 일이 무엇이며 용서하지 않을 일이 무엇이겠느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관을 가지고 사는 인생이 지혜롭고 복된 인생이라고 모세는 나직하게 그러나 깊은 울림으로 말을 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부르는 찬송가 가사 중에 내 사는 날이 속히 지나고 이 세상 영광 빨리 지나네. 이 천지 만물 모두 변하나 변찮는 주여 함께 하소서 라는 찬송이 있고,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룻길 되는 내 고향 가까운 곳일세 라는 찬송 시도 있습니다. 머지 않았습니다. 저기 저 모퉁이만 돌아가면 그리던 아버지 집이지요. 오늘도 천국 순례 여정 잘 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